계란은 건강에 좋은 영양소가 많이 들어있는 완전식품인데요. 이러한 계란도 특정 음식과 같이 먹게 되면 오히려 건강에 독이 된다고 하네요. 계란과 같이 먹으면 좋은 음식 3가지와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음식 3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토마토. 토마토는 계란에는 없는 식이섬유와 비타민C가 충분히 들어있어 같이 먹으면 좋은 음식 중에 하나인데요. 항산화물질이 풍부한 토마토엔 단백질이 부족하기 때문에 계란에 들어있는 단백질이 이걸 채워줌으로 좋은 영양소를 한가득 채울 수 있는 식단이 됩니다. 둘째, 브로콜리. 브로콜리는 단백질이 풍부한 계란과 궁합이 잘 맞는 음식인데요. 브로콜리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카로티노이드 성분이 계란의 성분을 효과적으로 흡수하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같이 먹으면 좋은 음식입니다. 셋째, 호박. 호박은 칼로리도 높지 않으며 영양소도 풍부해서 자주 먹으면 좋은데요. 특히 이 호박을 계란과 같이 먹게 되면 계란에 들어있는 성분들이 우리 몸에 흡수가 잘 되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단백질과 여러 몸에 좋은 성분을 손실 없이 흡수할 수 있습니다. 이제 계란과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을 알아볼까요? 첫째, 감. 감과 함께 계란을 먹으면 급성 위장염이나 결석이 생길 수 있는데요. 이 외에도 염증 반응, 중풍 등의 위험률을 높이게 되는데 이는 감에서 발견되는 탄닌 성분이 계란의 단백질과 반응하여 위장에 소화하기 어려운 단단한 덩어리를 생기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별도로 먹는 게 좋습니다. 소화기가 약한 분들이 먹게 되면 각종 소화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감을 제외한 다른 식품과 먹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두유. 두유에는 높은 수준의 피틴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계란에 들어있는 단백질에 대해 소화 및 영양소 흡수를 방해할 수 있는 트립신이 들어있습니다. 피틴산은 아연과 같은 성분과 결합하여 흡수를 방해하고 소화불량을 일으키기 때문에 두유를 제외한 다른 음식과 먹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녹차. 녹차에는 많은 양의 카테킨이 들어있기 때문에 철분과 같은 특정 영양소와 결합하여 체내 흡수를 방해할 수 있는데요. 녹차와 계란을 같이 먹게 되면 철분 결핍으로 인한 빈혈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위산 역류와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녹차를 제외한 다른 음식과 같이 먹는 것이 좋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건강정보 받아가세요.